네, 안녕하십니까. 4월 16일 모닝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밤 월스트리트는 두드러진 경제지표 호조가 확인되면서 3대 지수 모두 상승세로 마감했습니다. 미국 경기의 완연한 회복세가 수치로 확인됐지만 시장 금리는 오히려 하락하면서 투자자들의 위험 선호를 자극했습니다. S&P 500은 전일 대비 1.11%, 다우는 0.90% 상승했습니다. 기술주 비중이 높은 나스닥은 1.31% 오르면서 여타 지수 대비 견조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난 4일간 하락세를 보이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이날 1.79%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미국 상무부가 발표한 3월 소매 판매는 전월 대비 9.8% 증가하며 시장 예상치 5.8%를 크게 상회했습니다. 미국 정부가 전 국민에게 지급한 현금이 소비 증가로 연결된 모습입니다. 같은 날 발표된 신규 실업수당 신청 건수도 팬데믹 이후 최저치인 57만 6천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경제활동 재개에 따라 실업자 수도 그만큼 감소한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뉴욕과 필라델피아 연준이 발표한 제조업 지수 역시 예상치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기록적인 지표 개선에도 불구하고 미국채 수익률은 하락으로 반응했습니다. 그간 금리 상승 속도가 너무 가파르게 진행됐다는 인식이 시장 전반에 확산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날 10년물 수익률은 전일 대비 6bp가량 하락하며 한 달여 만에 처음으로 1.6% 선을 하회했습니다. 이에 따라 그간 금리 상승의 부침을 겪었던 기술주들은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애플이 1.9% 상승한 가운데 마이크로소프트와 아마존, 그리고 알파벳과 페이스북이 모두 1.5% 전후의 상승률로 마감했습니다. 엔비디아와 AMD는 나란히 5.6%씩 올랐습니다. 기술주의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상대적으로 경기 민감주와 경제활동 재개 수혜주들은 약세를 보였습니다. 다우지수 소속 기업인 보잉과 캐터필라, 그리고 쉐브론이 하락했고 아메리칸 에어라인과 카니발 등 항공 및 여행 업체들도 내림세를 나타냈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금리 하락 수혜 섹터인 부동산이 1.95% 오르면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IT와 헬스케어, 그리고 커뮤니케이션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코스피는 1월 고점 부근까지 현재 상승해 있습니다. 당시보다 경제 여건이 더 개선됐고 valuation 부담도 낮음은 물론 외인 매수세도 함께 진행되고 있다는 점에 주목해야겠습니다. 이상 모닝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